이번에 이제 시행령 이렇게 되면 부안군은 다 빠진 거지 않습니까?
예, 예.
혹시 뭐 주민들이 헌법소원을 낸다거나 아니면 부안군 자체에서 법적으로 이 시행령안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한다거나 뭐 법적 대응을 좀 준비하시거나 뭐 할 예정이 있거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꾸준히 지금 노력을 해왔거든요. 국무회의 통과되기 전에 산업위원인가요? 거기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를 했고, 우리가 또 제가 토론회에 나가서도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우리의 의견이 받아들이지 않아서 앞으로 뭐 헌법소원이라든가 이것보다는 지속적으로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따로 뭐 법적 대응 준비하시는 건 부총님도 말씀.
예, 예, 아직은.
저희도 좀 이 시행령이 제정되기 전까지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저희 의견을 반영, 투입을 했습니다. 특히 산자부에 우리 범대위에서 같이 직접 가서 그쪽에 간부들께도 우리의 요구사항을 이야기하고 또 거기에서 1인 시위도 좀 벌이고 왔었는데, 실제로 시행령 제정 과정에서 거의 의견이 반영이 안 된 채로 정부의 원안이 그대로 통과되어서 굉장히 안타깝고 사실 우리 국민들은 이제 안타까움을 넘어 분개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선 앞으로 해야 할 것은 시행령을 재개정하는 방법을 우선 합리적으로 좀 추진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우리 시민단체에서는 헌법 소원 등 좀 더 강력한 방법으로 투쟁을 하자고 하고 있는데, 한번 저희가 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들어서 좀 심도 있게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북 부원에서는 사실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곳이 없잖아요. 도민들의 공감대는 충분히 지금 만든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전국적인 공감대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못하고 계신 것 같은데, 향후에는 이제 이렇게 성명 발표라든지 이제 이런 거 하시기보다는 좀 행동으로 좀 보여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전북 도에서 이렇게 기자회견 하시는 것도 뭐 의미는 있지만 국회에서 한다든지 아니면 진짜 연대를 전국적으로 만들으셔서 이렇게 릴레이로 계속해서 이걸 사람들이 잊지 않고 왜 저렇게 시끄러운지 계속 볼 수 있는 좀 그런 차선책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그런 연대 차원에서 움직일 뭐 이런 계획 같은 게 있으신지요?
지금 우리가 23개 지자체가 전국 원전 인근 지역 동맹 행정협의를 구성해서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4년도에 제가 조금 전에 기자회견문에서도 말씀드렸던 대로 지역 자원 시설세가 새로 생기면서 13개 지자체 중에 18개 지자체는 지역 자원 시설세에서 보상을 받게 됐어요. 근데 물론 그 18개 지자체가 균등하게 받는 건 아니고요. 그 지역의 발전량에 따라서 차등을 줍니다. 차등을 줘서 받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약간 동력이 떨어진 듯 했습니다만, 결국은 원자력 교부세를 신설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18개 지자체와 지금 우리가 지역자원 시설세를 받지 않은 5개 지자체가 다시 공동으로 해서 이건 더 강력하게 원자력 안전 교부세를 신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원자력 안전 교부세는 우리가 교부세가 지방세 총액이 19.24%거든요. 근데 이것을 19.42%로 올려서 0.18%를 23개 지자체가 공동으로 나눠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역의 국회의원들하고도 연대가 좀 되어 있긴 하나요?
네, 얘기는 다 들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오래전부터 나왔잖아요. 그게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예. 안 되는 이유가 지금 교부세는 지금 행안부 교부세과에서는 이 교부세라는 것은 전국 지자체가 균등하게 나눠 갖는 거지 어떤 특정한 지역만 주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건 교부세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원자력 안전 교부세를 신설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그 제외된 5개 지자체 말고 18개 지자체는 지금 일단은 지원을 받게 되니까 이게 적극적으로 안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시행령 개정을 하려면 18개 지자체도 지금 같이 해야 이게 시행령 개정이 가능해서 그 부분도 같이 할 수 있는 대안이나 지금 18개 지자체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18개 지자체도 이 차등을 받기 때문에 적은 데는 한 4억, 많은 데는 40억까지 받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자력 안전 교부세를 신설하게 되면 우리가 각 지자체별로 한 90억에서 100억 정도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머지 지자체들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제가 또 같이 하도록 이끌어 가겠습니다.
90억에서 100억이 연 금액이죠?
연이죠. 예. 예.
이번에 시행령안 이대로 통과되면은 그냥 사실상 뭐 추진은 무조건 할 거니까 사용 후 폐기연료 그 시설을 부진해 저장 시설을 이제 설치는 무조건 할 거니까 한수원은 그래 포화된 거는 뭐 둘 데는 없지 않습니까?
예.
이제 뭐 연구와 우려도 얘기하시고 하셨는데 뭐 그에 대한 이제 그 어쨌든 그 설치도 따로 이제 될 거니까 지금 시행령 이게 사실은 반대하시는 게 그 시설이 실제 들어섰을 때도 반대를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요. 예.
예. 왜냐면 뭐 지금 이체로 가게 된다고 하면 같은 선상이니까 뭐 그때는 좀 어떻게 하실지 계획 같은 게 있어요.
지금 그게 중간 저장 시설이 50년이고요. 이제 뭐 처리 시설?
예, 영구, 예.
처리시설이 60년이거든요. 근데 시간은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 우리 심덕섭 군수님께서 말씀 회기문을 읽은 대로 우리가 미래 세대한테 짐을 넘길 수 없다. 우리가 해결하고 가자. 그런 마음으로 좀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에서도 협조를 해주세요.
그렇다면 이제 조용하게 예의 차리실 때는 아니죠. 제가 봤을 때는 정치적으로 좀 뭔가 이제 행동을 크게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나온 지가 오래됐잖아요. 한 20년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말해 오래했나?
이게 올해는 됐습니다만 전국 원전 인근 지역 동맹 행정협의회가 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해본 건.
예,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전투화도 좀 마련해야 되겠죠. 예, 예, 그래. 보충 설명하세요.
이번 이제 <clears throat> 시행령과 그 시행령 앞에 이제 저희가 그 고준위 방사선 특별법 법률이 이제 제정이 됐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두 가지 핵심적인 문제가, 하나는 이 구역을 30km로 하지 않고 5km로 했다는, 이거는 사실 그 지원 제도를 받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 문제인 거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방사선 폐기물 자체가 지금 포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영광 그 원전 거기에도 임시 저장 시설을 이제 거기다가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영구 저장 시설이 될 때까지 거기에 계속 두겠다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이제 이 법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핵 폐기물 자체도 굉장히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원전 자체가 중간 저장 시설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계속 그 원전이 작동을 하는 것과 똑같은 위해 요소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이 이제 저희는 의무적으로 50년인가요? 50년, 2050년까지 반드시 중간 저장 시설을 다른 곳에 만들어서 거기로 이전을 시키세요라고 이제 저희가 특별법 만들 때 주장을 했었는데, 그 주장이 안 받아들여지고 그냥 2050년까지 만들어야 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라고 이제 임의적 조항으로 들어가서, 사실상 저희가 걱정하는 것은 영광에 있는 원전 거기가 앞으로 영구 그 폐기물 처분 시설로 바뀔 수도 있다, 될 수도 있다. 실질적으로 어느 지자체가 영구 처분, 고준위 영구 처분 시설을 만들려고 하겠어요. 그걸 이제 만들지 않게 되면은 그냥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노력만 하고 계속 영광에 두게 되면 저희는 아마 이제 평생, 아마 영원히 이 위험 요소를 우리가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너무 불합리한 거고 의무적으로 50년까지 저장 시설을 설치해야 한다라고 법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거기를 노력해야 된다는 의무조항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불만을 표시하고 그걸 좀 고쳐달라고 쭉 이야기해왔던 건데 시행령에서도 그에 대한 대책이 거의 없이 그냥 그대로 지나갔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좀 이제 분개하고 좀 화가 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법률뿐만 아니라 시행령 재개정 노력을 해 나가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박정민 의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지금 이해 당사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특히 5km에서 30km로 가는 부분은 지난번에 2024년도에 지역 발전세를 일정 18개 지자체에 주도록 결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쪽 지자체는 사실 이게 크게 그렇게 절박함이 없습니다. 나머지 아까 5개인가요? 5개의 경우에만 좀 더 절박한 상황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동력이 많이 생기지 않고 있는데 우리 부안군수님이 지금 회장으로 되어 있는 이 단체를 활용하고 또 사실 행정보다는 우리 지역에 있는 시민단체 또 행정하는 행동하는 그런 NGO 등에서 이런 활동을 할 때 좀 동력을 좀 갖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개정 원자력 안전시설을 해달라고 하는 것도 100만 명 서명을 받아가지고 이미 제출을 했어요. 제출을 했고, 여기에 이제 핵심은 뭐냐면 왜 5km로 발주법에서 5km로 1989년에 만들었는데 그때 5km로 한 게 비과학적이라는 거예요. 주민들의 민원이 가장 많은 곳이 많은 그 반경이 5km 이내더라. 그래서 5km로 한 거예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5km로 하고 있어요. 그러나 방사능 비상계획구역에는 30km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후쿠시마 원전 사태와 같이 우리도 30km로 확장을 해서 주민의 안전을 좀 담보를 해주라, 그 얘기입니다.
그 부지 내 저장 시설이 그 사용 후 해결로 저장하는 시설 자체가 위험하다고 보시는 뭐 어떤 차원에서?
그렇죠. 예. 우리 어떤 차원에서라고 한다면요. 지금 우리 부안이라든가 우리 부안군도 지진으로부터 안전한 곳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작년에 4.8 규모의 지진이 일어났거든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지진이 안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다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겠죠. 예. 과거에 우리 뭐 위도도 마찬가지예요. 안전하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다 할 수 없다는 거죠.
또 혹시 더 질문하실 기자님 계십니까?